특별히 여러분들을 많이 들어보셨던 희랍의 신화 이야기가 있는데요. 판도라의 상자입니다. 판도라의 상자. 이 프로메테우스가 불을 훔쳐서 인간에 주었죠. 그때 그것 때문에 제우스가 이 불의 축복에 맞먹는 불행을 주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불의 신인 장인에게 그 헤파이스토스에게 부탁해서 흙으로 여자를 빚게 하고, 이가 바로 최초의 여자인 판도라입니다. 제우스 신은 판도라에게 이 상자를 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 이거 어떤 일이 와도 절대로 열어보지 마라. 그리고 이 판도라를 이 에피메테우스, 즉 프로메테우스의 그 형제한테 보내줍니다. 이 프로메테우스가 분명히 그 형제한테 그 제우스를 경계하라는 것들을 경고를 주었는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이제 판도라를 아내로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그 이야기의 결말은 판도라가 그 열지 말라는 그 상자를 그 보고 싶은 마음에 궁금한 때문에 그 상자를 열었고, 그 안에서 모든 악이 고통과 질병과 질투와 시기와 아픔과 두려움과 욕심과 정욕 등이 다 나와서 땅에 퍼져갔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죠. 그 판도라 상자가 열리기 전까지 행복했던 두 사람이 열린 후에 말싸움을 하고 싸움을 하기 시작합니다. 판도라는 상처를 받아 울고 있고 에피메테우스는 가슴이 찢어집니다. 아마도 이 상자에서 나온 것들의 영향인 것 같습니다. 부정적인 영향들이죠. 이런 와중에 이 둘은 아주 작은 소리를 듣게 되죠. 나를 내보내주세요. 당신의 고통을 줄여드릴게요. 그런 소리가 나자 두려움으로 다시 상자를 열었을 때 이번에는 아주 아름다운 나비가 날아올랐습니다. 그리고 나비가 그들을 스치고 지나갈 때 기적처럼 그들의 아픔과 슬픔이 치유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비의 이름을 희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희망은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우리의 고통마저 줄여줍니다. 판도라의 상자는 그저 이야기지만 옛사람의 고민과 어려움을 극복하는 그 지혜를 담았던 것입니다. 코로나 19이 이제 팬데믹이 되었고 또 트럼프 대통령의 그 national emergency의 그 declaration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시간에 우리의 삶에 희망마저 없다라면 어떻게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또 코로나 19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 희망이 없다면 어떻게 그 시간을 살아낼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정말로 이제 이 코로나 19의 바이러스의 그 영향력이 미국 안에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각 가정이 어려워지게 되고 비즈니스가 잘 되지 않고 여러 가지로 두려워하는 마음들이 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아픔과 힘듦과 어려움을 위로해주고 줄여주는 희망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희망의 반대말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희망의 반대말은 절망입니다. 희망이 없기 때문에 절망에 처한 사람들이 죽음이라는 것을 선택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둘러보면 너무나도 안타깝고 끔찍한 이야기가 주변으로부터, 이웃으로부터 신문과 TV를 통해서 듣게 됩니다. 얼마나 끔찍한 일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말고도 주기적으로 우리 지구촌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전쟁이 있는 곳이 있고 육체적인, 정신적인 병의 고통, 가난과 경제적인 어려움, 또 부부의 관계, 인간의 관계, 어려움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우리는 각자의 힘듦과 어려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쉽지 않습니다. 각 사람마다의 삶도 쉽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 어려움을 느끼시고 힘드시고 정말로 절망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것이 나만 겪는 어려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삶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바로 그것이 희망이죠. 이 희망이 우리의 어려움과 힘듦을 분명히 극복하게 합니다. 우리에게는 희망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희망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저에게 예수님이 희망이셨고 아마 여러분에게도 희망이셨을 것이에요. 제 삶에 예수님을 만난 후부터 믿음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살기 시작했을 때, 또 그 주님을 희망으로 알았기 때문에 나의 삶을 맡기고 살았을 때 제가 마주했던 어려움, 그 당시에는 가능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경험을 제가 했습니다.
성경은 이런 경험과 믿음의 사람들의 경험을 히브리서 11장 1절과 2절의 말씀으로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 히브리서 1장과 2절의 말씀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즉 믿음이 내가 바라는 것을 먼저 보고 선포하면 그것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바라는 것의 실상, 아직 보지 못했고 만질 수 없는 것이지만 믿음으로 보고 만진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것이 희망이라는 것이에요. 이 희망과 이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사람들은 주님께서 도우시는 그 경험들을 경험했고 증거했다라는 것이에요. 저도 경험했고 여러분들도 인생 속에서 주님을 만나며 경험했던 것들이라는 것이에요. 판도라가 그 이야기 속에서 희망의 소리를 듣고 마음을 다스리고 상자를 열었듯이 우리도 우리의 마음을 이제 다스리고 환경과 그 어려움들이 있지만 우리의 마음을 열고 희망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그 주님을 바라보면 만유의 주가 되시고 창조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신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아멘으로 화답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저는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혼돈에 있을 때 우리에게 희망으로 다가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신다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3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것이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많은 간증을 통해서 볼 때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희망으로 믿었다라는 것이에요. 희망으로 믿음을 가졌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에 많은 사람이 이 희망의 근원 되신 예수님을 찾아왔고 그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 희망의 근원 되신 예수님께로 막 모여들게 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서를 보면요, 예수님이 계신 곳에 많은 무리가 따라다녔고 거기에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요, 예수님이 광야에서 그 시험을 승리하시고 이 땅에서 그 첫 사역을 시작하시는 그런 부분입니다. 누가복음 4장 14절과 15절이 이렇게 시작되죠. 예수께서 성령의 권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의 권능으로 갈릴리로 오셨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고, 그 사단의 시험을 받아 광야로 들어가실 때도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아 들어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누가복음의 기자는 예수님의 기적의 근원이 성령님인 것을 기록하고 있고, 그 성령의 권능으로 기적과 기사가 일어났고, 그 예수님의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고 뭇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장소가 나사렛, 예수님이 그 자라신 곳, 이곳에 가셔서 안식일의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읽으신 그 성경이 바로 이사야서라는 것이에요. 이사야서 61장 1절과 2절의 말씀과 누가복음의 이 18절부터의 말씀이 동일한 말씀이신 거죠. 주의 성령이 나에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의 복음을 전하게 하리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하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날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쥬빌리, 그 주의 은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요, 사람들에게 자유를 선포하셨습니다. 가난한 자에도 선포하셨고 눈먼 자에도 포로된 자에도 눌린 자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이 자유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의 은혜해, 그 희년, 우리가 잘 아는 단어는 사실 희년이죠. 희년에 대해서 말씀을 더 깊게 보면 이 누가복음 4장 19절에 주의 은혜해란 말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이 말씀을 바른 이해를 가지고 보기 위해선 구약의 레위기의 말씀 25장에 있는 말씀을 좀 나중에 좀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쥬빌리, 그 안식년과 신약의 누가복음의 말씀은 분명히 그 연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주의 은혜해는 요벨이라고 합니다. 주의 은혜해는 우리말로 희년이라고 하고요, 영어로 번역한 것이 바로 주빌리라고 합니다. 히브리어 요벨이라는 말, 그 수양의 뿔을 의미하는데요. 이런 명칭이 붙게 된 건 이 50번째 되는 해가 되면 요벨 나팔을 불고 희년을 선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빌리라는 말, 요벨이라는 말, 희년이란 말, 주의 은혜란 말은 다 똑같은 말입니다. 이것은 성경의 규례 중에 하나로 7년마다 안식년이 7번 지나 50년마다 돌아오는 해, 이 해가 되면 유대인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서 나누어준 자기 가족 땅으로 돌아가고 그 빚을 탕감받게 되고 땅도 쉬게 하였습니다.
주의 은혜의 해로 말미암아 속박된 인간의 규정에서 자유함을 누렸던 날로 선포되어진 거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자유, 즉 그 희년의 나팔소리, 이 주빌리의 나팔소리가 울려 퍼질 때 그 이스라엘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자유가, 하나님의 자유가 선포되어졌다라는 것이에요. 요한 웨슬레의 그 구약 주석 노트에 하면 그리스도인들에게 희년, 주빌리는 예수 그리스도 구속의 은혜로 우리들의 영적인 빚과 영적 노예 신분이 회복되어지는 진정한 자유를 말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과 이사야서와 레위기에 나타난 이 주의 은혜의 해는 동일한 이해와 목적을 가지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레위기 안에서 묘사되는 주님의 은혜, 이 주빌리에 대해서 세 부분을 나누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부분이 이런 것입니다. 주빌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빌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주의 은혜에 하나님으로 인해서 제정되었고 선포되었고 그 선포로 인하여 사람들이 자유를 경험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법을 친히 제정하시고 50년마다 이 희년을 선포하고 지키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하나님의 구원에, 하나님의 그 용서와 탕감의 일들이 실제적으로 사람들에게 의해서 경험됐다라는 것이죠. 누가복음 4장 18절의 말씀처럼 주의 은혜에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는 것이에요. 이들은 복음을 전해야 할, 복음에 의해 살아야 할 의무를 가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 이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자유를 누리며 행하는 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이제 예수님께서 희년의 말씀을 듣고 왔기 때문에 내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 살아야 한다라고 이 말씀이 응해졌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 믿음의 고백이 바로 이것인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왔음을 인정하고 주인 되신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 살겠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의 해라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연약하고 가난하고 못 살고 힘없고 눌린 사람들이 회복하고 그들의 삶을 억압하고 있는 빚과 죄에서 탕감되는 시기, 바로 은혜의 해가 선포되었다는 것이에요. 주빌리의 두 번째 모습은요, 모든 열방에게 향해진 회개의 요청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희년의 복은요, 유대인만을 위한 선포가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읽으신 이사야에서도 유대인이라고 국한되지 않고 희년의 법에 속한 사람들, 즉 이 주빌리의 나팔 소리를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되어진 은혜였다는 거예요. 전국에서 이 나팔을 불었습니다. 근데 바로 이 날이요, 여러분, 대속죄의 날과 동일한 날이에요. 이 희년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제정되고 그 백성들에게 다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시키는 날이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말씀의 주권을 선포하시는 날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하신 법대로 순종하는 날이라는 것이죠. 종도 자유인이 되고 빚을 못 갚는 사람도 탕감을 받고 땅도 쉼을 얻고, 그 모든 이유가 레위기 25장 17절과 18절을 보면 너희는 서로 속이지 말고 너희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가 내 법도를 행하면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히 거할 것이라 말합니다. 주빌리는요, 회복의 해로 들어가는 것이면서 속죄의 날이었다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회복의 해로 들어가기 위해서 속죄를 경험해야 됐다는 거예요. 회개를 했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성령님의 권능을 이끌려서 나사렛 가셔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라고 주님은 회개로 촉구하셨어요. 예수님은 성령의 권능으로 나사렛뿐만이 아니라 가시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라고 이야기하며 회개를 촉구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회개 촉구 이후에 경험되는 자유와 용서를 경험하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미 정하신 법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빌리는 결국 궁극적으로 자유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주님의 복음은요, 자유를 선포하고 자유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선포하실 내게 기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에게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셨다라고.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신 것이라고 그 당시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들은 희망의 메시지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이사야의 말씀을 읽으시고 책을 덮으시고 그 회당에 계신 사람들에게 이 글이 오늘날 너희 귀에 응하였더라고 말씀하신 것. 그 무슨 말이냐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기름 부음 받은 이가 여기에 있다. 당신들이 그것을 경험했다. 나를 보내신 이가 하나님이다.
내가 했던 그 일들을 기억해 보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장님을 보게 하시고 앉은뱅이를 걷게 하고 눌린 자를 자유케 했다라는 것이죠. 그 모습을 그들이 눈으로 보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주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사야의 예언을 통해서 주님이 누구이시고 주님이 하신 일이 어떤 의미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쳐주고 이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도 주님이 누구이신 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주님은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오셔서 성령의 권능으로 많은 이들을 병과 귀신과 어둠의 눌림에서 자유함을 얻게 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한 것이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믿음에 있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 그 주빌리의 경험, 그 자유함을 경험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성경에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라고 가르쳐 줍니다. 주님께서 사람들과 함께 하실 때 선포하신 이 주빌리의 능력은 믿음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에게 경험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이 영적 진리는요, 변하지 않았고요, 지금도 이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다라는 것이에요. 즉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로 두려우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의 시선, 우리들의 시선을 주님께 맞추고 주님 가까이 나가면 우리는 그 가까이에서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주님이 주시는 그 동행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곁에서 자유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두려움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이것이 주빌리의 자유함입니다. 이 자유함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의 삶이 주님으로 인해서 변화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모습일지라도, 죄인의 모습일지라도 참회하는 모습으로 주님께 나가면 주님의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용서와 자유를 맛보는 것, 이것이 희년의 자유입니다. 주빌리의 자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우리에게 주신 그 주빌리의 경험입니다. 이 자유는요, 주님이 주시는 신비이자 믿음의 신비입니다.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주님 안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경험하고 주님의 자유를 경험한 사람의 그 마음속 중심에는 이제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주님으로 인하여 변화하고자 하는 믿음, 주님으로 인하여 이제 은혜 받고자 하는 마음, 변화하고자 하는 그 마음, 그 마음으로 나아갈 때만 경험되어지는 신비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주님과 함께 있었다라고 모든 사람이 이 자유를 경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눈먼 자를 눈을 뜨게 하시고 앉은뱅이를 다시 걷게 하고 죽었던 자들을 살리신 그 자리에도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믿기는커녕 그저 주님의 그 기적만을 신기하게 바라보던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아니, 그 기적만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을 바라봄으로 인하여 그 마음에 악한 마음을 품고 주님을 죽여야겠다라고 마음 먹었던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성경 안에서의 내용을 보면 모든 사람이 주님으로 인하여 자유함을 얻는 것이 아닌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요한복음 8장 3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고 그 주님을 받아들일 때 주님의 그 주빌리의 나팔, 영적 자유를 선포하는 희년의 나팔 소리가 우리의 심령 속에 들려야 된다는 것이에요. 영적으로 주님의 말씀, 그 주빌리의 그 나팔 소리가 우리의 심령 속에서 경험되어질 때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용서와 그 주빌리의 자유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 주님의 자유를 경험한 사람이 다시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바울이 얘기했어요. 갈라디아서 5장 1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므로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뭐죠? 분명히 주님을 만났지만 종의 멍에를 벗었고 세상의 멍에를 벗었던 그 희년의 자유함을 경험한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당시에도 다시 세상의 멍에와 종의 멍에를 지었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권면한다는 것이에요. 주님 주신 주빌리의 자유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경험하는 사람들마다 계속해서 그 자유를 누리고 살 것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부탁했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기시고 부활 승리하시고 그것을 경험한 때부터는 예수님의 주빌리는요 50년마다가 아닙니다. 7년마다가 아닙니다. 어떤 형식이 있는 그런 날이 아닙니다. 주님을 만나는 그 매일이 우리에게는 주빌리의 날입니다. 매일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리의 삶 속에서 십자가의 그 구속의 은혜가 매 순간마다 기억될 때마다 우리는 주빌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주빌리의 용서와 주빌리의 자유를 경험하며 이제 하늘의 백성으로 주님의 자녀로서 하늘의 그 소망을 얻은 천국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코로나 19으로 세상이 염려하고 두려워할 때 주빌리의 자유를 선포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 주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 주시는 자유를 경험하며 위로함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체리힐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그 어떠한 것도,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마음에 새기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가까이 나가며 그 주님 주시는 주빌리의 자유함을, 위로함을, 또 그 능력을 성령님과 함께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Redeeming love has been my theme and shall be till I die.